오로지 화력으로 찍어 누르겠다는 어셈이다.
너무 무서워요.
선제 공격한 후에 빠르게 거리를 벌리자. 아, 상대 잘못 걸린 것 같다.
좋겠어.
공중에서 차지샷으로 싸울 생각인 상대. 차지샷 제대로 맞으면 콤보로 한 번에 죽을 수도 있다. 그러니 역돌격이나 회피할 때 EN을 조금씩은 남겨두자.
오케이.
stagger가 걸리던 말던 공중에 계속 떠있는 상대. 저러면 어디로 움직여도 공격할 수 있어 회피하기가 굉장히 까다롭다.
逃げるんだよ。
공격하지 않아도 다가오는 것만으로 위협적이다.
何？
아니, 공격 3방에 체력 30% 이하라니.
말도 안 된다고!
지금부터 빡딜해도 이기기 힘든 상황. 게다가 나는 더 맞으면 무조건 죽는다.
피해주고.
What?
안 그래도 불리한데 답이 없어졌다. 이제는 죽더라도 비벼야 한다.
죽었어!
결국 패배.
가자!
이번엔 전판의 패배를 발판 삼아 확실하게 더 거리를 둘 생각이다.
무서워서 못 가겠다, 야.
逃げるんだよ。
이렇게 AB로 이동했는데 거리가 별로 벌어지지 않았다.
그래도 EN 소모가 끝나면 바닥엔 내려와서 다행이다. 아직까지는 차근차근 AP를 깎고 있다. 하지만 상대가 한 방이 세다는 건 몸으로 기억했으니 조심해야 한다.
방심은 금물.
어서 도망쳐! Run, run! Go, go!
Oh shit, not good.
한 방만 빗맞았는데 2000이 날아갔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
계속해서 공중에서 다가오는 상대, 도주 경로를 차단하려고 계속 길을 막으려 한다.
逃げるんだよ。
무슨 데미지가 이래. 한 방에 AP 30%가 날아갔잖아.
여기서 그렇게 사기치시면 안 돼요.
그래도 데미지를 많이 입혀놔서 역전되진 않았다. 시간도 얼마 없으니 조금만 버티자. 힘겨운 승리.
씨발.
상대가 역돌격하는 걸 노리는 건 알겠지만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계속 거리가 좁혀진다. 베스트는 stagger 후 거리를 벌리는 방법이다.
피해주고, 피해주고.
어후, EN이 부족해서 stagger 아니었으면 위험했다. 끈질길 정도로 공중으로 쫓아오는 상대. 하지만 무리하게 역돌격을 하지 않으니 상대도 공격할 타이밍을 잡지 못한다.
I'm fast as fuck, boy. Still fast as fuck, boy.
넓은 곳으로 이동했으니 공격하자.
상대는 중앙으로 이동해서 이동 경로를 막으려 한다.
징하다 징해.
나 잡아봐라.
상대도 다리 때문인지 쉽게 공격하지 않는다. 점점 구석으로 몰리고 있다. 경고음으로 위협하는 상대.
逃げるんだよ。
제대로 맞은 것도 아닌데 AP 3000 정도가 날아갔다.
어이가 없네.
건물을 이용해 PA 사용. 오늘의 교훈. 탱크로 하늘을 나는 괴물을 조심하라.
너무 무서워요.